2020년 아라뱃길에서 머리가 없는 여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이 50대 여성은 수로에 뜬 채 발견됐는데요. 아라뱃길과 인근 야산에서 잇따라 발견된 시신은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였으나 수사에 진척이 없자 공개수사로 전환되었습니다. 인천 계양경찰서는 경인 아라뱃길에서 발견된 시신의 신원과 사망경위 등을 확인하기 위해 국민들의 제보를 받아 수사를 계속 진행하기로 했다고 하며, 시신이 처음 발견된 것은 2020년 5월 경인 아라뱃길 수로였다고 합니다. 6월엔 강둑에서 훼손된 시신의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7월에도 계양산에서 약초를 캐던 주민이 시신의 일부를 발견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인천지방경찰청 광수대 미제팀을 포함해 46명으로 구성된 수사전담팀은 수사 단서를 찾기 위해 아라뱃길 수색만 128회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라뱃길에서는 계속해서 많은 시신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해 1월 12일 오전 10시 서울 강서구의 빌라에서 전 여자친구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혼자 살고 있는 전 여자친구의 집에 시신을 4일간 방치하다 같은 달 15일 자신의 승용차를 이용해 현 여자친구 B씨와 함께 시신을 마대자루에 담아 경인 아라뱃길 인근 공터에 버렸습니다. 검찰은 범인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하였지만 법원은 25년을 선고했습니다. 2022년 올해에도 아라뱃길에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서울 서대문경찰서는 살인 등의 혐의를 받는 범인을 구속 송치합니다. 범인은 채무관계로 다투던 피해자를 둔기로 때려 살해한 뒤 경기 김포시 고촌읍 아라뱃길에 시신을 유기합니다. 사건 당시 범인은 피해자의 술에 수면제를 탄 것으로 조사됩니다. 그는 잠이 든 피해자를 차에 싣고 아라뱃길로 이동해 살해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튿날 피해자의 가족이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고 경찰은 9월 9일 아라뱃길에서 피해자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당시 하체는 10kg짜리 바벨 원판이 쇠사슬에 묶인 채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범인의 동선을 추적하여 거제도에서 체포합니다. 돈을 갚기 어렵다는 이유에서 저지른 범행이었습니다. 많은 차가 지나가고 많은 사람이 운동하는 아라뱃길에서 왜 이런 일이 발생했던 걸까? 아라뱃길 시신유기 및 사건이 많아서일까요? 아라뱃길 괴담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MBC 심야괴담회에서 아라뱃길에 대한 괴담을 하나 소개합니다. 3개월 정도 백수 생활을 즐기던 남성은 어느 날 지인을 통해 회사에 입사합니다.
회사 근처로 집을 구했고 이삿날 지인은 출근용으로 자전거를 선물합니다. 새로운 집은 아라뱃길 근처에 위치해 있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첫 출근 날 그 자전거를 타고 아라뱃길을 따라 회사를 가고 있었는데 아라뱃길 강에 어떤 검은 물체가 보였다고 합니다. 물체는 반대편 강가 쪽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이 쑥 나오더니 사람이 육지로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사람이 왜 강에 있지? 자살을 하려던 사람인가 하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무슨 상황인지 이해를 못해 그쪽을 계속 바라봤습니다. 그 사람은 젖은 긴 머리에 검은 옷을 입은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그 사람과 남성은 눈이 마주쳤습니다. 너무 놀라 자전거를 타고 계속 달렸다고 합니다. 건너편을 다시 보니 그 여성은 남성을 바라보며 속도에 맞춰 빠르게 따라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회사까지 미친 듯이 달려 출근을 했는데 당일 야근까지 하게 되었고 아까 그 일은 잊고 있었다고 합니다. 옥상에 올라가 잠시 담배를 태우고 있으니 회사 앞에 세워둔 자전거와 아라뱃길이 보였다고 합니다. 설마 긴 머리의 그 여성이 자전거 앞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남자는 너무 놀랐고 퇴근 후엔 없겠지 했는데 그 여성은 집까지 따라붙었다고 합니다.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속도와 외형 그리고 집요함까지 강한 공포를 느꼈고 귀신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사연자는 무속인의 도움으로 아라뱃길에서 만난 귀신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의 명복을 빌며 아직 해결되지 않은 시체유기 사건도 실마리가 잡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장화홍련이었습니다.